당신이 그리운 날에 붉게 물든 하늘에 기대 항상 날 바래다 주던 널 생각해. 음, 집으로 돌아가는 길 그대가 좋아하던 창가에 머리를 기대어 날 보듬어주던 네 모습 그려봐. 여전히 내게 너의 모습
지금 시간이 아홉 시인데요.
처음 입 맞추던 밤 편안한 쉴 곳이 되어주던 너 그 자리에 항상 서 있어.
오늘 출조를 한 곳은 대호만입니다. 생자리에 들어와서 작업을 해갖고 물속에 전투자대를 설치하고
그리운 날에 음,
이제 수초 제거 작업을 마쳤습니다.
안녕이라는 말들이 이젠 편안하게 느껴져.
오늘도 날씨가 엄청 덥네요. 예,
하루하루가
낚싯대 편성을 해보겠습니다.
마음속에 남아 꺼내어 볼 테니 여전히 내게 너의 모습
안녕하세요. 월간붕어기자 오상권입니다. 벌써 처서가 지난 지가 일주일이 넘었는데 아직도 엄청 덥네요.
처음 입 맞추던 편안한 쉴 곳이 되어주던
오늘 출조를 한 곳은 충남 서산 대호만 상류예요. 대호만 상류의 부들밭에 한 두 시간가량 수초 제거 작업을 해서 구멍을 뚫어 가지고 전투자대를 설치하고 낚싯대 편성을 했습니다. 여기가 지금 수심이 가장 낮은 곳이 한 사십 센티미터쯤 되고요. 그리고 정면에 있는 사 점 오 칸대가 육십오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수심이 굉장히 낮은 곳이라 뭐 배수를 하거나 하면 입질을 받기 어려운 곳인데, 제가 오면서 보니까 배수를 하고 있지는 않더라고요. 어제 비가 제법 많이 왔어요. 그래갖고 물도 어느 정도 불은 상태인데도 여기가 워낙 수심이 낮은 곳이다 보니까 수심이 사십에서 육십오 밖에 안 나옵니다. 낚싯대 편성은 요 가장 짧은 데가 이 점 영 칸이고요. 정면에 가장 긴 데가 사 점 오 칸입니다. 홈통을 파서 열두 대 찌를 세웠고요. 지금은 전부 옥수수를 끼워 놓은 상태입니다. 블루길 치어들이 많이 돌아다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옥수수를 끼워 놓은 상태고, 새벽에 입질이 없을 때는 준비해온 깐새우랑 지렁이를 사용해서 낚시를 해보겠습니다. 배수만 안 된다면 고기는 나올 것 같거든요. 근데 만약에 배수가 이루어진다면 붕어 얼굴 구경하기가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분위기는 괜찮은 것 같은데 어쩔지 모르겠네요. 지금 바람이 굉장히 많이 불어요. 근데 여기는 지금 뭐 전체가 다 부들입니다. 제 뒤쪽까지. 그러다 보니까 바람의 영향을 많이 받지는 않거든요. 그래가지고 바람이 꽤 많이 부는데도 낚시를 하는 데는 별 지장이 없습니다. 자, 이제 낚싯대 편성을 마쳤으니까 낚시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가시죠. 지금 제가 여기 한 일곱 시쯤 내려와서 장어가 물에 빠져가지고 그냥 계속 빠지고 있습니다. <laughs> 에이. 제가 여기 일곱 시쯤 내려왔는데 아직까지 입질은 한 번도 없었습니다. 수온이 좀 내려가면 수온이 조금 내려가면 입질이 올 것 같습니다. 배수만 안 되면 괜찮을 것 같긴 한데 배수를 하려나? 좀만 기다리세요. 멋진 녀석 보여드릴게요. 아이고, 에이. 지금 시간이 여섯 시인데요. 지금까지 찌가 꼼짝도 안 했었는데 저녁을 먹고 오니까 찌에 살짝살짝 입질이 들어오네요. 그리고 이 부들 안쪽으로 지금 고기들이 들어오는 게 느껴집니다. 집중해서 낚시를 해보겠습니다. 밤낚시가 기대가 되네요.
지금 시간이 여섯 시인데요. 부들에 구멍을 뚫어서 세워놨던 이 점 오 칸대에서 한 여덟 치 정도 되는 붕어가 나왔네요. 옥수수 먹고 나왔습니다. 살림망에 담아놓을게요. 어이구, 안돼. 내일 아침에 보내줄게. 요만한 블루길이 옥수수를 먹고 나왔네. 지금 시간이 두 시인데요. 좌측 부들 홈통에 세워놨던 삼 점 오 칸대에서 삼십 한 일, 이 정도 될 것 같은 붕어가 나왔네요. 옥수수 먹고 나왔습니다. 계측을 해볼게요. 지금 시간이 새벽 두 시인데요. 부들 홈통에 세워놨던 삼 점 오 칸대에서 삼십일 점 오 센티미터 붕어가 나왔네요. 옥수수 먹고 나왔습니다. 살림망에 담아 놓을게요. 초저녁에 여덟 치 붕어가 나오고 기대를 많이 했었는데 새벽 두 시가 돼서 이제 두 번째 붕어가 나왔네요. 분위기는 괜찮은 것 같은데 너무 입질이 없네요. 이상하다 생각할 만큼 입질이 없습니다. 지금 시간이 새벽 두 시가 조금 넘었거든요. 이제 한 네 시간 반 정도 남았으니까 집중해서 낚시를 해보겠습니다.
부들에 구멍을 뚫어서 세워놨던 삼 점 영 칸대에서 일곱 치 붕어가 한 마리 나왔네요. 살림망에 담아 놓을게요. 부들 홈통에 세워놨던 삼 점 칠 칸대에서 아홉 치 붕어가 나왔네요. 살림망에 담아 놓을게요. 지금 시간이 새벽 세 시인데요. 부들 앞에 세워놨던 삼 점 삼 칸대에서 여덟 치 붕어가 나왔네요. 살림망에 담아 놓을게요. 지금 시간이 세 시 사십 분인데요. 우측에 부들에 구멍을 뚫어서 세워놨던 삼 점 칠 칸대에서 아홉 치 붕어가 나왔네요. 살림망에 담아 놓을게요. 지금 시간이 네 시인데요. 정면 부들 홈통에 세워놨던 삼 점 칠 칸대에서 아홉 치 붕어가 나왔네요. 옥수수 먹고 나왔습니다. 살림망에 담아 놓을게요. 지금 시간이 네 시 삼십 분인데요. 좌측 부들에 구멍을 뚫어서 세워놨던 이 점 오 칸대에서 여덟 치 붕어가 한 마리 나왔네요. 살림망에 담아 놓을게요.
지금 시간이 다섯 시 십오 분인데요. 네 시쯤 마지막 붕어를 만나고 지금까지 찌에는 아무런 움직임도 없습니다. 서서히 날이 밝아오고 있는데요. 오늘은 여섯 시 반까지만 낚시를 하고 사이즈 좋은 붕어가 나오지 않으면 낚싯대를 접어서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한 시간 반 정도 남았는데요. 남은 시간 동안 집중해서 낚시를 해보겠습니다. 어제 제가 한 일곱 시쯤 여기 대호만에 도착했거든요. 근데 어제 오전 낚시를 해보니까 전혀 입질이 없더라고요.
질 것만 같던
오늘은 어떨라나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어둡고 길고 길었던 날들 함께여서 고마워. 수고했어 오늘도 많이 힘들었지만 아파했던 기억들 모두 흘려버리고 모든 순간에 내게 말해 수고했어 오늘도 정말.
정면 부들 홈통에 세워놨던 삼 점 삼 칸대에서 일곱 치 붕어가 한 마리 나왔네요. 살림망에 담아 놓을게요. 지금 시간이 여섯 시 삼십 분인데요. 더 이상 기다려봐야 사이즈 좋은 붕어가 나올 것 같지도 않고 이제 그만 미련을 버리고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
점점 지쳐만
조과는 낚싯대를 다 접고 난 다음에 보여드릴게요. 하, 가자. 잘 쉬었다.
너의 하루에 끝이 보이지 않는 길에
살림망이 어디에 걸렸는지 여기가 이렇게 터져가지고 고기가 다 빠져나갔네요. 에이, 얘가 삼십일 점 오였는데 삼십일 정도 되네. 삼십일이 조금 넘어가네. 나머지는 뭐 아홉 치, 여덟 치, 일곱 치 그렇고요. 몇 마리는 얼로 나가버렸네요. 얘들이라도 있는 게 다행이네요. 아, 제일 큰 게 삼십일 점 오고요. 나머지는 아홉 치, 여덟 치, 일곱 치 그렇습니다. 방생하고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
거야. 수고했어 오늘도 많이 외로웠지만 홀로 걸어온 길에 혼자가 아니었음을 기억해줘.
다음에 또 좋은 곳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모든 순간 너와 함께 걸어갈 거야.
수고했어요 그대.